이건 단순한 주스가 아니라 몸의 청소 시스템을 원활하게 작동시키는 자연식 해독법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어떠한 간장약이나 간 해독제 드시기 전에, 안녕하세요. 제철건강 구독자 여러분, 조승우 한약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요즘 해독에 대해서 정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하지만 해독 주스라던가 디톡스 식단이라던가 너무 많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 하는데요. 진짜 해독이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네, 예전엔 해독, 이거는 의학적 용어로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응급실에만 쓰였던 용어인데요. 하나의 재밌는 그 상식선에서 숯가루를 해독하는데 가장 많이 썼던 시절도 있습니다. 자연에서 온 걸로 몸을 배출한다라는 거죠. 해독은 단순히 독을 빼내는 게 아니라 몸이 스스로 정화할 수 있는 기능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우리 몸은 항상 독소, 많이 들어보시는 활성산소를 만들어내지만 그걸 처리하는 능력만 제대로 작동하면 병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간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간을 도와주는 식습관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항상 뭐 피로는 간 때문이야 라고 해서 뭔가 특별한 걸 드시려고 하는데, 저는 그 첫 번째로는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꾸준히 먹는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간은 한 가지 영양소보다 여러 색의 식물성 영양소를 함께 받을 때 활력을 되찾습니다. 초록색 채소의 엽록소는 해독 효소를 깨우고 붉은 과일의 항산화 성분은 간세포를 보호하죠. 즉 색이 다른 채소와 과일을 섞어 먹는 것 자체가 해독법입니다.
간 기능을 도와주는 채소 과일은 어떤 것을 추천을 하시나요?
네, 세 가지를 추천합니다. 먼저 케일입니다. 요즘 시장에서도 정말 품귀 현상이 날 정도로 인기가 많습니다. 케일이 주목받는 이유는 설포라판 때문인데요. 이 성분은 간의 해독 요소를 깨워 몸속 독성 물질을 무해하게 바꾸고 배출하도록 돕습니다. 그래서 케일은 간의 해독 스위치를 켜주는 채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샐러리입니다. 샐러리는 간의 열을 내려주고 노폐물과 부종을 빼주는 데 좋습니다. 루테올린과 같은 폴리페놀 성분이 염증을 완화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저는 샐러리를 간의 순환을 돕는 채소라고 설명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사과입니다. 이 사과가 해독 과정의 마무리를 맡습니다. 사과 속 펙틴과 폴리페놀이 간이 처리한 노폐물을 장으로 끌어내서 자연스럽게 배출되도록 돕습니다. 결국 케일이 해독을 시작하고 샐러리가 순환을 열고 사과가 배출을 마무리하는 구조죠. 이 세 가지를 함께 섞으면 간이 쉬고 몸이 훨씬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말씀해주신 케일, 셀러리, 사과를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물론 또 이 케일, 셀러리, 사과 원물로 먹는 게 가장 좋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을지도 모릅니다만요. 쉽지 않습니다. 정말 저 같은 초딩 입맛은요, <laughs> 써서 못 먹어요. 특히나 소화 기능이 약한 분이라면 이 세 가지를 함께 착즙한 주스로 드시는 것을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 소화력이 떨어질 때는 섬유질까지도 부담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이 식이섬유를 질겅질겅 씹어 먹을 때 가장 좋다라는 거에서 벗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케일, 셀러리, 사과 세 가지를 넣어 만든 이 주스를 앞글자를 따서 케이씨에이, 깨주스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몸과 마음을 깨운다는 의미를 담고 있죠. 레시피는 케일을 칠십 그램, 셀러리는 백 그램, 사과는 백오십 그램 정도가 드시기 좋은 비율인데요. 본인에게 맞는 비율로 드시면 되고요. 평균 이백에서 삼백 밀리리터 정도의 한 번에 드실 수 있는 양이 나옵니다.
이전에는 씨씨에이 주스, 까 주스로 장 해독을 강조하셨잖아요. 그럼 이번에 깨 주스는 어떻게 다른 건가요?
네, 까먹지 말자 해서 까주스, 우리 제철 건강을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천해 주시고 계시는데요. 이 까주스는 당근, 양배추, 사과로 만든 장 해독 주스였죠. 이번에 깨주스는 케일, 셀러리, 사과로 만든 간 중심의 해독 주스입니다. 까주스가 장을 편하게 했다면 깨주스는 간의 순환과 해독 기능을 깨워주는 루틴입니다. 이건 단순한 주스가 아니라 몸의 청소 시스템을 원활하게 작동시키는 자연식 해독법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어떠한 간장약이나 간 해독제 드시기 전에 깨주스부터 실천해 보시고요. 실은 바로 하기는 어려우시기 때문에 까주스 하시고 깨주스 순차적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깨 주스는 언제 어떻게 마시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가능하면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잔 뒤에 마시는 게 좋습니다. 시간으로 따지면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의 텀을 둬야 되겠죠. 밤새 간이 일하면서 만들어낸 노폐물을 효소가 바로 받아서 배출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냉한 체질이라면, 즉 내 몸이 너무 차다면 차갑게 바로 드시지 말고 실온에서 천천히 꺼내놨다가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 깨주스를 꾸준히 마시면 몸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네, 이미 까주스에서 많이 느끼셨겠지만 이 까주스를 뛰어넘는 게 저는 깨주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장 먼저 간이 좋아지기 때문에 피로감이 줍니다. 그리고 붓기와 두통이 완화되는 것까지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피로를 갖고 오게 하는 간이 제 역할을 회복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죠. 더 나아가 피부가 맑아지고 수면의 질이 좋아졌다는 분들도 많은데요. 몸이 맑아지면 마음도 훨씬 가벼워지고 하루를 활력 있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럼 원장님, 우리 몸을 깨우는 깨주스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원장님, 깨주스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씨씨에이에 이어서 몸을 깨워준다, 마음을 깨워준다, 그런 뜻에서 만든 건데요. 먼저 케일의 K, 그리고 샐러리의 C, 애플, 사과의 A입니다. 재료는 세 가지고요. 케일은 앞서 설명드렸듯이 칠십 그램 정도, 장수로 하면 열 장 정도 돼요, 평균. 그리고 샐러리는, 아, 이게 정말 저도 계속 도전은 했습니다만 이파리는 아, 이건 <laughs> 정말 써서 먹기가 힘들더라고요. 근데 정말로 이거 하시는 분들은 하세요. 하지만 잎은 좀 제거하고 넣어주시는 게 좋다. 그리고 마지막, 너무 또 이거 두 가지만 케일하고 샐러리만 해도 훌륭하지만 초딩 입맛 때 먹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단맛을 가미하면서 여러 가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사과를 넣었다. 그래서 이 주스만큼은 더 이상 혈당에 대해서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안 그래도 요즘 착즙 주스나 주스 혈당 이슈가 많은데 이건 정말 혈당 걱정 없이 마셔도 되는 건가요?
네, 실질적으로 이 케일과 샐러리는 서양, 특히나 미국에서 천구백칠십 년대에 뭘 해도 암이 더 이상 낫지 않는다는 게 이미 뭐 수술, 항암, 방사선에도 좋아지지 않는다는 거 확인해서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부터 본격적으로 케일과 샐러리를 병원과 그리고 일반 대중들에서 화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한 삼사십 년 동안 샐러리 주스, 케일은 그 효과는 확인이 됐고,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조금 더 인기 있게 되고 있는데, 그래도 우리 입맛에서는 좀 씁쓸하다. 그래서 사과는 마음껏, 어, 넣어주시면 되는데, 사과는 한 개 정도, 속과 한 개 정도가 들어가면 적당하고요. 너무 그래도 쓰다 하신 분들은 전 두 개까지 넣으셔도 혈당 걱정 없이 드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과 심지 통째로 넣는데, 이 부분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심지를 빼고 넣으셔도 된다라는 걸 좀 생각을 하시고요. 케이씨에이에서 꼭 막 이 순서대로 넣어야 된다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다만 단맛이나 좀 더 나면 좋겠다. 그럼 지금처럼 사과를 제일 밑에 좀 포지션을 갈아주면 좋고요. 케일도 열 장 정도 넣으시면 되고, 샐러리는 잎을 제거하고 이렇게 줄기들 잘라가지고 넣어주셔서 간단합니다. 정말로. 이런 <laughs> 문명의 혜택을 받고 우리가 살아야지, 공장에서 일괄적으로 나온 이 혼합 음료들이 문제가 돼서 주스가 계속 공격을 받는 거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집에서 만들어 드시는 것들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걸 강조드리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착즙을 했을 때 많이들 하시는 질문이 이거 이렇게 나오는 이거 다 식이섬유 아니냐, 어, 못 먹는 거 아니냐. 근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수용성, 불용성 식이섬유로 나뉘는데 이 케일과 셀러리는요, 식이섬유가 아주 강해서 소화 흡수하기가 실은 어렵습니다.
수용성 식이섬유는 모두 다.
아, 이 착즙에는 들어가 있고 그게 또 기술력이거든요. 그게 현대 과학에서 다 밝혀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 해외에서 더 극찬을 받습니다. 정말로 좋은 착즙기를 이용하시면 질겅질겅 씹어 먹는 것보다 훨씬 더 우리 몸의 효소를, 그것도 살아있는 효소를 일깨워 줄 수가 있다. 그래도 이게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요, 김밥 재료로 만들어 드셔도 되고, 카레 하실 때 활용하셔도 되고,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또 이 사람이 튀긴 것도 먹고 싶잖아요. 이걸 좀 김말이 같이 튀김해서 드셔도 돼요. <laughs> 다른 밀가루 음식 튀긴 것보다 훨 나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니까요. 저 방금 말씀드린 케일 열 장과 셀러리 백 그램, 그리고 사과 한 개 정도 백오십 그램 정도 넣으면 이제 우리, 어, 개봉을 딱 해주시면 빛깔이 나올 텐데 약 이백에서 삼백 밀리리터 정도 나옵니다. 자, 한번 열어볼까요?
네네네.
와, 이 색깔은 정말 자연에서 오는 있는 그대로. 그래서 오늘 또 역시 제가 한번 시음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일, 셀러리, 사과가 이 세 가지가 들어간 깨주스가 완성이 돼서 제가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사과와 셀러리 양에 따라서 이백오십 밀리리터에서 한 삼백 밀리리터 정도 한 잔 분량이니까요. 와, 진짜로 최고예요. 저 같은 초딩 입맛들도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고요. 전 쓰면 바로 이상 찌푸려지거든요. 그리고 이 목 넘김이 백에서 이백 밀리리터 정도 넘어갔을 때쯤 정말로 이건 경험해 보셔야 돼요. 몸이 살아나는 느낌이 나서 제가 눈이 번쩍 뜨이는 게 느꼈거든요. 앞서 지금 한 두 시간 정도 <laughs> 촬영을 해서 몸이 좀 무거워졌었어요. 여기저기 찌뿌둥하고. 근데 이게 자양강장제와 같은 효과를 이렇게 착즙 주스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언제 이거를 일일이 씹어 먹고 마요네즈 찍어 먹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제발 착즙 주스 스무디보다 효과가 훨씬 더 빨라요. 그리고 높아요. 절대로 간을 이롭게 하지 해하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러한 것들에서 벗어나셔야지 이거는 실천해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시도해 보시지 않으면 착즙 주스의 효능은 절대 모른다. 그래서 저의 바람은 지금 씨씨에이 주스처럼 케이씨에이 주스, 깨주스도 그 효과를 누리시면 됩니다. 그만큼 채소 과일이 갖는 게 위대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앞서 보여드렸듯이 집에서 이렇게 하루 한 잔 정도는 만드셔서, 그리고 꼭 이백에서 삼백 밀리리터 만들어서 그때그때 드실 필요 없어요. 한 번에 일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 만들어 놓으셨다가 김치 냉장고 요새 성능 좋잖아요. 한 일주일 정도 보관하셔도 되거든요. 특히 암 환자들은 한 번에 많이 만들어서 그렇게 자주 드세요. 그렇기 때문에 널 꼭 신선하게 매일 만들어야지, 아, 힘듭니다. 여러분. 편하게 한 번에 만들 때 한 다섯 잔 정도에 해서 식구들 나눠 드시고, 혼자 사신 분들은 일주일 정도 하루 한 잔 꼭 이렇게 깨주스로 몸과 마음을 깨우셨으면 좋겠습니다.